안녕하세요, 빌라박사입니다. 오늘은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3억 완전 초반 빌라 준비했고요. 요즘 서울에서 3억 초반대 빌라 정말 보기 힘든데 메리트 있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. 방학역 가깝게 다닐 수 있고요. 도깨비 시장 그리고 아이들 학교도 주변에 가깝게 있어서 생활권이 상당히 괜찮은데요. 오늘의 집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실입주금 등 궁금하신 사항 상담번호 문의 부탁드릴게요. 자, 이번에 들어가면서 내부 한번 볼게요. 우선 내부 신발장 크기도 괜찮고요. 중문도 투명 유리로 돼 있어서 좀 깔끔했습니다. 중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거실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구조고요. 화이트 톤으로 밝은 느낌이고 3인 가족 정도 거주하시기에 딱 알맞아 보이는 크기였습니다. 거실장 딱 열었을 때 확실히 막힘도 없고요. 이 집은 채광도 괜찮아서 이렇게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다는 것도 장점이에요. 한 3, 4인용 소파 정도 무난하게 들어가고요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, 그리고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좀 깔끔한 느낌이 확실히 좋았는데요. 바닥재는 강마루, 그리고 벽면은 아트월 타일 마감 처리가 돼 있어서 세련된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. 연령층 상관없이 좀 젊은 분들 모던한 인테리어 찾으시면은 딱 알맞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집 분위기가 밝아서 좋았고요. 거실 주방은 분리되어 있는 구조인데 실제로 평수가 좀 아담해 보이는 느낌이 이런 분리된 구조가 실제 평수보다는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에 비해 좀 작은 편이고요. 식탁이 미리 설치되어 있고 장식장, 수납 공간, 그리고 냉장고 자리까지 알맞게 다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20평 초반대 빌라다 보니까 공간을 최대한 많이 활용해 줘야 되기 때문에 막 4인용 식탁이 들어온다든지 이런 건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내부 활용하는 데는 이 정도면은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상부장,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. 우선은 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주방 뒤편으로 다용도실 동선 마련되어 있어서 그 동선 활용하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주방창도 뚫려 있어서 환기하기도 상당히 좋고, 앞서 말씀드린 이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있기 때문에 자녀들 방을 거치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세탁기 건조기 보관할 정도 크긴 되고요. 막 넓은 다용도실 베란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요즘 신축집들은 이 정도는 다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보시는 곳은 메인 욕실이고요. 무난한 크기고요. 특별하게 흠잡거나 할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. 확실히 사이즈 이 정도면은 괜찮고, 사실 세 식구를 겨냥한 집이기 때문에 욕실이 하나만 있어도 되기는 하지만 요 안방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추가로 부부 욕실 하나가 더 있어요.
안방 크기도 무난한 편이고요. 양쪽 창을 통해서 채광받기도 좋고 이렇게 부부 욕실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확실히 실용적인 면에선 괜찮아 보였어요. 욕실은 좀 아담한 편이고요. 부부 욕실창은 달려있기 때문에 환기 습도 조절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방들도 그냥 무난무난한 편이에요. 이 방까지는 크기가 괜찮고요. 마지막 작은 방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었습니다. 오늘의 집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3억 완전 초반의 빌라기 때문에 엄청 넓은 평수 기대하시는 분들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3억 초반이면은 사실 요즘에 신축으로 돼 있는 집은 아예 못 본다고 할 정도로 낮은 금액이고요. 여기는 코너짜리이기 때문에 외지지도 않고 언덕도 아니고 평지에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고요. 아이들 학교 가깝고 지하철역도 걸어서도 다닐 수 있지만 버스 타시는 게 좀 더 수월하고요. 오늘의 집 3억 초반, 대출 금액은 최대 실입주금 한 5천만 원 정도까지도 가능한 매물이니까요. 궁금하신 점 상담번호 연락 주시고 저렴한 금액인 거 참고하고 연락 주세요.